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삼일 목요일 씨비에스 뉴스입니다.
제사십팔 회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가 오늘 오전 통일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민족을 주제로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진행됐습니다.
기도회에 참석한 박근혜 대통령은 한반도 평화를 위한 한국교회의 역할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홍문종 국회 조찬기도회장의 개회사로 시작된 제사십팔 회 국가조찬기도회는 극단으로 치닫는 남북관계의 개선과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기도로 채워졌습니다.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설교에서 한국교회는 대한민국의 근대화와 산업화의 영적 진원지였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주도로 민주화운동과 인권운동을 해왔다고 평가했습니다.
앞장섰습니다. 다른 선교사들도
소 목사는 이어 통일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며 통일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보자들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살리는 일과 교회 살리는 일에 젊은 아들과 딸들이 독일의 광고학 저는 여당도 야당도 아닙니다. 그저 예수당이고 대한민국 당입니다. 여러분, 우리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마음이 되어 이제는 통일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기도회에 참석한 박근혜 대통령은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경제 침체로 복합 위기에 처해 있다며 평화와 행복한 미래로 나아가는 길에 한국교회가 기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른 아침부터
박 대통령은 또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성경 말씀처럼 한국교회가 국민 통합과 경제 도약, 한반도 평화 통일을 이루어가는 길에 기도와 헌신으로 힘을 보태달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작년 팔월 한국 교회가 앞장서서 노력해 주실 것을 포기하고 북녘 동포들의 자유와 인권을 한반도 평화통일이라는 역사적 소명을 이루어 나가는 길에 기도와 헌신으로 힘을 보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어 삼천여 명의 참석자들은 특별 기도 시간을 갖고 대한민국의 번영과 경제 활성화, 국민화합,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통하심 온결에 전 세계께서
해외 초청 인사들도 최근 한반도 정세에 우려를 표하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기도를 보탰습니다.
Only prayer. We're praying for that, but only God can make a difference.
국가조찬기도회가 끝난 뒤에는 같은 장소에서 기독 청년 대학생들과 탈북 대학생, 다문화 가정 청년들이 한데 어울려 한반도 평화통일 청년기도회를 가졌습니다. 한편 올해 국가조찬기도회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예년과 달리 기도회가 끝난 뒤 교계 지도자들과의 조찬에는 참석하지 않고 행사장을 떠났습니다. 또 설교를 맡은 소강석 목사가 대테러 방지법 통과와 개성공단 폐쇄 조치를 찬성한다며 정부 여당을 옹호하는 정치적 발언을 해 부적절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송주열입니다.